네, 안녕하세요. 어, 건국대학교 국제통상학과 학생입니다. 어, 여기 아마 발표자분들 중에서 최연소로 지금 발표를 하는 게 아닐까 지금 생각이 드는데, 어, 제가 아까 교수님께서 말씀하셨듯이 지금 대학생들이 뭐 학점에 이제 치여서 학점의 노예가 되어 있고 스펙 쌓기도 하고 있고, 제가 이 발표하는 게 단순히 제 스펙 쌓기가 아니라 이러한 주제에 관해서 어, 너무 관심을 가졌기 때문에 어, 지금 이 발표를 맡게 됐고요. 어, 약간 미숙한 점이 있더라도 어, 자세히 좀 들어주셨으면 좋겠습니다. 그리고 제가 대본도 짜왔어요. <laughs> 근데 이거를 읽고 그러면 좀 아닌 것 같아서 그냥 이 제가 알고 있는 범위 내에서 제가 발표를 진행을 하도록 하겠습니다. 그리고 이 주제는 공동체 토지 신탁이라는 주제가 어, 아마 되게 생소하실 거예요. 네이버 뭐 지식 검색을 하셔도 나오지 않는 부분이라고 저는 제가 검색 이제 공부를 했을 때 아예 관련 키워드조차 없더라고요. 근데 이제 제가 어, 어려운 주제지만 그래도 최대한 쉽게 풀어보도록 하겠습니다. 어, 먼저 말씀드리면 저는 엘지에서 후원을 받아서 이번에 직접 해외 탐방을 갔다 왔어요. 이 주제에 관해서 이 지금 공동체 토지 신탁으로 마을에서 살고 있는 사람들의 삶을 직접 체험을 하고 왔고, 그들의 삶이 어떻게 변했는지, 그들의 삶의 가치가 어떻게 변화했는지에 대해서 저는 직접 이제 느끼고 왔기 때문에 어, 지금 이 자리에 계신 분들이 간접적으로나마 어, 같이 느낄 수 있었으면 좋겠습니다. 그럼 시작하겠습니다. 어, 부동산이란 단어가 있습니다. 부동산이란 단어가 저는 언제, 이 어원이 언제 발생이 됐는지는 저는 출처는 모르겠습니다. 하지만 이 토지, 부동산에는 토지와 집 같은 이제 자산을 의미를 하는데요. 저는 달리 생각을 해서 토지란 것이 과연 상품으로서 우리의 자산으로서의 가치가 중요한 것인가? 저는 한편으로 생각했을 때 이 토지란 것은 어, 우리가 삶을 살 수 있는, 살아갈 수 있는 거주의 공간, 보금자리, 삶의 터전이라고 저는 생각을 했기 때문에 이 토지의 가치가 새롭게 변해야 된다라는 어, 목표를 가지고서 이렇게 진행을 하겠습니다. 어, 저는 이 프롤로그를 만들 제작을 하면서 어, 저한테 무수히 많은 질문을 해봤습니다. 저희는 살, 과연 살기 좋은 세상에서 살고 있을까? 항상 아, 돈의 압박도 받고 이제 이웃들, 저는 태생이 무안군 일로 읍 태생입니다. 읍면, 읍면 사람이에요. 그래서 누구보다도 마을, 이제 이런 지금 현 대학생들 중에서 뭐 누구보다도 마을하고 이웃 주민하고의 그 교류가 얼마나 중요한지 절실히 알고 있는 학생입니다. 그래서 지금은 이제 시로 이사를 왔지만 저는 제 집 옆에 옆집에 누가 사는지조차 지금 알고 있지 못합니다. 이렇게 이웃들이랑 너무 높아져가는 벽을 조금이라도 허물 수 있는 이 공동체 토지 신탁이 어, 국내에도 도입이 되면 어떨까 하고 이렇게 정책 제안을 할 건데요. 제가 직접 탐방을 갔는데 어, 십사 일 동안 약 이만 칠천 킬로미터 정도 서울, 부산 왕복 삼십삼, 삼십삼 번을 할 수 있을 거리를 다녀왔습니다. 약 여섯 개 주를 다녀왔고요. 어, 직접 제가 인터뷰를 한 내용입니다. 그 공동체 토지 신탁 안에서 살고 있는 캐서린이라는 사람인데요. 이 캐서린이라는 사람은, 어, 약 현재 십이 년 전까지만 해도 떠돌이 생활을 했었습니다. 떠돌이 생활. 어, 말 그대로 그 사람이 방랑벽이 있거나 아니면 역마살이 껴서 떠돌이 생활을 한 게 아니라 자신이 살 곳이 없어서, 어, 등 떠밀려서 타의에 의한 떠돌이 생활을 했었습니다. 하지만 이 공동체 토지 신탁을 만남으로써 자신의 안정적인 보금자리를 확보를 했고, 현재는 우리가 모두가 꿈꾸는 자기 집을 갖고 있는 삶을 살고 있습니다. 주거 환경을 보시면은 이제 이해가 조금 더 쉬우실 텐데요. 어, 단순히 우리나라처럼 아파트 이렇게 어, 거주민 이제 이웃 사람들과의 벽을 두는 것이 아니라 이렇게 옹기종기 모여 살면서 한 섹터를 이루고 있습니다. 한 섹터 안에서 한 여덟 가구에서 아홉 가구 정도가 같이 생활을 하면서, 어, 밀접한 관계를, 어, 맺고 있는데, 어, 우리나라 말로 품앗이라는 말이 있잖아요. 그런 품앗이라는 말이 있듯이 이 사람들은 서로, 어, 많이 돕고 산다고 해요. 그리고 오른쪽에 보이는 사진들은 이러한 커뮤니티가 같이 이제 가꾸는 정원입니다. 정원이고 푸드 가든, 즉 여기서 이제 뭐 채소라든지 과일 같은 농장, 아니 이제 과수원 형식의 이런 형태를 하고 있는데 이거를 마을 주민이 같이 관리를 합니다. 아까 교수님께서 말씀하셨듯이 이제 뭐 학생들이 오면은 이러한 가든이라든지 아니면은 뭐 다른 공동체 활동을 충분히 즐길 수 있는 공간들이 오픈 스페이스가 많이 마련이 돼 있기 때문에 이러한 것을 이제 저희는, 어, 추구를 한다고 하는데요.
어, 저희가 직접 그 씨엘티라는 어, 공동체 토지 신탁이 영어로 씨엘티입니다. Community Land Trust라고 해서 어, 이 부분에 대해서는 제가 자세히 다음 페이지에서 설명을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그들이 사는 세상입니다. 씨엘티가 과연 뭐냐? 공동체 토지 신탁. 어, 토지를 어, 씨엘티라는 것은, 공동체 토지 신탁이라는 것은 제도이자 어, 단체이자 새로운 주거 형식의 패러다임이라고 저는 말씀을 정의를 내릴 수가 있는데요. 어, 씨엘티라는 비영리 단체가 토지를 영구히 소, 소유함으로써 그 위에 어, 지어지는 건물과 소, 토지의 소유권을 분리를 하는 형태를 나타냅니다. 그러면 입주를 하고 한, 입주를 하고자 하는 입주 희망자들은 어, 저렴한 가격, 그들이 충분히 지불할 수 있는 지불 가능한 범위 내에서 이렇게 집을 임대나 아니면 소유, 분양을 받을 수 있게 되는데요. 단순히 이렇게 그냥 주거를 제공을 할 뿐만 아니라 교육까지 같이 합니다. 자산관리, 앞으로 어떤 식으로 이제 교육을 해야 될지, 또한 복지시설 또한 충분히 이제 제공을 하는데, 이런 복지시설에서 같이 삶을 영위하면서 이런 공동체 문화가 자연스럽게 형성이 됩니다. 다음 사진을 보시면은 조금 더 명확히 이해가 되실 거예요. 어, 씨엘티가 토지를 영구히 소유하여 어, 토지 임대료 등을 통해서 씨엘티가 운영하는 운영비, 운영 수익이 토지 확보, 주택 건설, 그리고 공동체 환경 개선을 위해서 쓰입니다. 씨엘티라는 것이 영구, 영리단체가 아니라 비영리단체이기 때문에 어, 특정 이익을 추구하진 않고요. 어, 앞으로 있을 거주자, 예비 입주민들에게 이러한 지불 가능 주택을 제공을 하고, 그리고 이주민들에게는 어, 그 자신이 입주할 때 들어왔던 가격과 거의 동일한 가격으로서 어, 어, 판매가 되기 때문에 이런 주택의 회전율이 더 이제 활발할 수 있다고 저는 말씀을 드릴 수 있습니다. 또한 이제 위원회 형식의 운영 방식을 하는데요. 어, 이 위원회라는 게 뭐냐면은 단순히 씨엘티 비영리 단체가 이렇게 운영을 하는 것이 아니라 씨엘티 지역의 거주민들과 그리고 정부 관계자들, 그리고 지역 거주민, 단순히 씨엘티 지역뿐만이 아니라 씨엘티 지역 외곽권에 사는 사람들까지도 이러한 개발이라든지 그 지역의 발전에 관해서 같이 어, 토론을 하고 논의를 하기 때문에 단순히 그런 어, 저희 구원파 같이 이런 폐쇄적인 공동체의 집, 아, 아, 죄송합니다. 그런 특정 언급하면 안 되는데, 이런 그 이렇게 폐쇄적인 공동체가 형성이 되는 게 아니라 이런 오픈된 공동체가 형성이 되기 때문에 어, 더 긍정적인 효과를 볼 수 있다고 생각을 합니다. 그리고 공동체는 당연히 이러한 서로가 자신이 자, 어, 단순히 소유하고 있는 게 아니라 소속되어 있기 때문에 내가 뭘 위해서 내가 발전을 해야겠다, 이런 내가 뭔가를 기여를 해서 이를 발전시켜야겠다는 마인드의 차이가 생기기 때문에 어, 자연스럽게 이제 공동체가 형성이 될 수가 있습니다.
이점들을 보시면은 어, 아까 말씀드렸듯이 위원회 형식으로 어, 쓰, 진행이 되기, 운영이 되기 때문에 어, 지금 보시면은 제가 국토교통부 이천십 년도 자료에서 발췌한 자료입니다. 어, 지역 주민에게 자신들이 기획과 집행 과정에서 책임과 권한이 부여될 때 그 참여도의 경도는 확연히 높다고 지금 나왔는데요. 주민 조직과의 관계를 보시면은 지역 문제 분석, 활동 계획의 수립 과정뿐만 아니라 그 계획의 실행에 있어서도 명확한 책임과 권한을 위임받아 수행하기 때문에 그들이 발전에 있어서 자신들이 자, 자발적인 참여가 더 활발하게 진행이 된다고 할 수 있습니다. 다음은 지불 가능성인데요. 어, 이 일반 주택하고 일반 주택의 시뮬레이션을 보시면은 가장 중요한 것은 이겁니다. 토지 비용과 건물 비용이 있을 때 토지 비용에서 보조를 사천, 이거는 달러 기준입니다. 사천 불, 사천 원 아니에요. 사천 불의 기준을 받았을 때 첫 번째 구매자는 당연히 팔천 불의 구매 비용밖에 들지 않습니다. 하지만 일반 시장에서는 토지 비용 플러스 건물 비용을 지불하기 때문에 만 이천 불이라는 어, 비용이 발생을 하게 되는데, 이러한 점에서 우리나라에서 제가 조사한 바에 따르면은 어, 소득분위 삼분위 가정이 저축으로만 자기 집 마련을 하는데 이십칠 년이 걸린다고 그래요. 근데 수도권의 경우는 사십 년, 그리고 서울 경우에는 오십칠 년이 걸린다고 그래요. 이렇게 내 집 마련의 꿈, 그러니까 저는 더 약간 와닿는 현실? 여기 계신 분들이 이제 집이 있을지 없을지는 모르겠지만 이제 저는 이제 구해야 되잖아요. 이제 그러니까 오십칠 년 동안 일하면서 이렇게 구하기가 좀 힘들어서 이제 이런 점 때문에 이렇게 좀 많이 조사를 해봤어요. 근데 단순히 첫 번째 구매자뿐만이 아니라 두 번째 구매자가 중요한데요. 여기서는 두, 번, 두 번째 구매자가 인플레이션, 그러니까, 어, 시세 상승, 그러니까 뭐라 그러지? 인플레이션, 그러니까 물가 변동, 물가 변동에, 아, 물가 변동의 영향을 받아서 첫 번째 구매자가 팔천 불에 구매를 했었을 때, 만 이천 구, 만 이천 불에 구매를 했었을 때 물가 상승분은 이만 천오백 불로 상승이 됐습니다. 하지만, 어, 씨엘티에서 토지를 소유를 하고 있고 이러한 것을 비영리적인 목적으로서, 어, 투기 형식이 아니라 투기 형식이 아닌 방식으로서 진-, 운영을 하기 때문에 두 번째 구매자 또한 충분히, 어, 합리적인 가격에 지불 가능한 가격에 이제 입주를 할 수 있게 됩니다. 그럼 이 환매 제도, 제도에 대해서 제가 말씀을 드릴 건데, 환매 제도는 어, 자신이 그 주택 상승분이 있을 텐데 주택 상승분을 다 갖고 가는 게 아닙니다. 왜? 이건 주택 상승분을 다 갖고 가게 되면 일반 시장과 똑같이 그냥 투기를 하는 거예요. 내가 이 집을 사서 거기에 대한 상승분을 통해서 이걸 또 팔고 또 다시 또 좋은 곳으로 나가서 또 팔고 이런 식으로 투기 방식이 아니라 이 이익분에서 삼십 퍼센트, 삼십 퍼센트는 최소한 이제 판, 아, 칠십 퍼센트는 판매자의 수입으로 확보하지만 삼십 퍼센트는 약간 기부 형식으로서 씨엘티의 운영 자금으로 쓰입니다. 그리고 다음은 이제 안정성인데요. 어, 이 많은 사례 중에서 저는 한 분의 사례만 이제 저희가 언급을 하려고 합니다. 리차드라는 분이 있었어요. 아유. 리차드라는 분이 계셨어요. 이 리차드라는 분이 아파트에서 살고 계셨는데 계단 오르기도 힘들고 못 이제 여기서 살기도 힘들고 임대료가 자신에 의해서가 아니라 집주인에 의해서 등락이 결정이 돼버리기 때문에 어, 이러한 자기가 자신의 편의를 위해서 할 수 있는 건 하나도 없었어요. 그렇기 때문에 이제 이 공동체 토지 신탁에서 어, 자신이 이제 안정감을 느끼고 공동체에 속해 있다는 어, 그 안정성을 느끼기 때문에 이로 인해서 어, 챔플레인 하우징 트러스트에서는 이런 말을 했습니다. 사람이 안정적 기반을 갖고 있고 돌아올 집이 있다면 그들은 세상을 위해 일할 수 있을 거라고 말씀을 했었습니다. 그 다음에 공동체 문화인데 이거는 어, 지금 시간이 없는 관계로 그냥 간단하게 어, 인포그래픽만 보여드리고 넘어가도록 하겠습니다. 그래서 씨엘티 거주민 간에 이렇게 공유가 활성화가 되는데요. 자신이 이제 뭐 오픈 스페이스, 도서관이나 주민센터, 공원 및 복지시설 등을 이제 다 공유를 해요. 그러면서 이제 자연스럽게 공동체 문화가 형성이 되는 거고, 어, 그 다음으로는 이제 저희가 살아갈 세상 정책 제안 파트인데요. 정책 제안 파트는 일단 정부의 지원이 좀 많이 필요합니다. 처음에는 왜냐면은 비용적인 측면이 많이 들 거예요. 토지 확보가 가장 큰, 큰 것이기 때문에 어, 정부의 지원이 많이 필요하지만 단순히 정부에 기대는 것이 아니라 어, 모두들 아시다시피 소셜 펀딩이라는 개념이 있어요. Crowding fun, fund라고도 말씀을 하는데 어, 에스엔에스에 이런 정책적인 아이디어나 이런 진짜 도입이 됐으면 좋겠다라는 아이디어가 있을 때 개인적인 후원자들을 받아서 이로 인해서 이렇게 할 수 있는 방식인데 어, 저는 비티오 방식을 도입을 해서 개인 투자자, 민간 투자자가 유-, 민간 투자자가 투자를 할 수 있도록 유도를 해서 이 정부한테 기대는 것뿐만이 아니라 민간 차원에서도 이렇게 실행을 할 수 있는 그러한, 어, 정책, 이제 정책적인 변화 그리고 지원이 좀 필요하다고 생각을 합니다. 그리고 제가 마지막으로 하고 싶은 말은 어, 시장 가격이 중심이 돼서 내가 이 집에 들어가고 있는데 얼마가 중요한지가 아니라 나는 이 지역에 살고 싶습니다. 사람이 살고 싶어하는 것이 기준이 된 주거 환경이 제공될 때 우리가 진정한 원하, 진정 원하는 삶의 가치가 실현될 것이라고 저는 생각을 합니다. 이상 발표를 마치도록 하겠습니다.